우리 성도님들께서는 TV 시청하시는 것을 즐겨 하십니까? 특별히 한번 보았거나 혹은 생방송이 아닌 시간이 지나서 다시 방송하는, 흔히 말하는 재방송이라고 하죠. 재방송하는 프로그램 시청하는 것을 좋아하십니까? 프로그램의 진행이나 결론을 모르고서 시청한다면 이 재방송도 재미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대개 재방송하는 프로그램을 재밌게 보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특별히 결과를 알고서 보게 되는 스포츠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더더욱 지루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죠. 하지만 아주 잘 만든 드라마나 영화는 명작이라는 칭송을 받으면서 여러 번 시청할 때에도 의미와 감회가 색다를 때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명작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읽을 때마다 들을 때마다 놀라운 이야기가 있는데요. 2000년 전부터 매년 이맘때쯤 회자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과 희망을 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이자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말씀이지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형을 언도받으신 후에 군병들에게 희롱을 당하신 이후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가시는 모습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고문과 채찍질로 인해서 예수님의 육체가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진 예수님은 이제 골고다 해골이라는 언덕을 향하여 걸어가십니다. 그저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당신께서 달리실 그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시는데요. 역사적 기록들에 의하면 예수님은 십자가의 전부가 아니라 십자가의 가로대만을 지고 가셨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런데 이 가로대만의 무게만도 약 30kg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수많은 채찍질과 고문들로 인하여서 약해질 대로 약해진 예수님은 이 무거운 무게를 짊어지고 가시기에, 이 십자가의 가로대만을 지고 가시기에도 너무나 힘든 상황이셨고, 곁에 있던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억지로 십자가를 지워서 얼마 동안을 걸어가게 합니다. 곧 예수님께서는 골고다 언덕에 도착하시고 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되지요. 예수님의 머리 위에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하는 패가, 예수님께서 함께 쓰고 오셨던 이 죄패가 박히게 됩니다. 예수님을 조롱하던 군인들은 예수님이 박히신 그 십자가 앞에서 자신들이 예수님의 옷을 찢어서 나눠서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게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좌우편에는 강도들이 십자가에 똑같이 박혔다고 하는데, 이 강도들이 일반적인 강도가 아니라 아마도 추측컨대 로마에 대하여서 이 나라에 대하여 정치적인 그런 범죄로 추측되는 강도들이 함께 못 박히게 됩니다. 예수님의 그 못 박히신 모습을 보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그러면서 이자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며 예수님을 모욕하면서 무엇이라고 하는가? 당신이 만약에 그 십자가에서 내려온다면, 지금 그 십자가에서 당신이 스스로 내려올 수 있다면 우리는 당신을 믿겠다, 당신을 구세주로 내가 믿겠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또다시 한 번 더 조롱하고 희롱합니다. 심지어는 곁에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던 두 강도 또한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셨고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9시쯤, 약 오후 3시쯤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는 말씀을 크게 외치십니다. 그리고 몇 사람의 대화 후에 이가 엘리야를 부른다, 아니다 그를 가만히 두라 라고 하는 이런 대화 후에 예수님은 다시 크게 소리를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게 됩니다. 그러자 성전의 거룩한 곳을 구별하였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게 되고요. 땅이 흔들리고 죽은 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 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옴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지게 되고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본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고서 예수님을 희롱하였고 그 자리를 지켰던 이 군병들은 그들의 입에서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또한 제자들은 예수님을 떠났으나 여인들이 예수님의 임종을 지켜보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후에는 이 여인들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처음으로 증언하게 되는 증인들로 이 여인이 사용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읽지 못하였던 또한 이 본문의 대략적인 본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돌아보기 원하는 것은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믿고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오신 분이셨습니다. 구약 성경 심지어 창세기에서부터 예수님은 오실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서부터 기록되어 있었지요. 뿐만 아니라 곳곳에, 구약의 곳곳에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께서 오실 것이라는 말씀은 이전부터 수천 년 전부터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구약 말씀을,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훨씬 더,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이 알았고 능통하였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장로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말씀을 알긴 알았으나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고 오히려 너무 많이 듣고 너무 많이 익숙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특별히 이 복음이 감격으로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메시아를 만들었고요. 자신들이 원하는 이 구원자 상을 만들어서 예수님이 그 모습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니 십자가에 매달아 버린 것이지요. 반면에 예수님을 직접 자신들의 손으로 십자가에 매달았고 예수님을 희롱하고 그 옷을 제비 뽑기까지 하였으나 단지 자리를 지키고만 있었던 이 군병들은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일어난 일들을 보고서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우리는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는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의 모습입니까? 혹은 이 자리를 그저 지켰을 뿐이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고백할 수 있는 그 복음을 신앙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배울 때, 그리고 말씀을 암송할 때 표면적으로만 우리가 이 활자로만을 이 말씀을 대하고 있는 모습은 아닌지요. 말씀에 너무 익숙한 전문가여서 말씀이 복음되지 못한 모습, 바로 저에게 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하는 말씀일 수 있겠지요. 우리에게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 그냥 성경을 활자로만, 문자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한 말씀을 알더라도 생명의 말씀으로 여기고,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는, 그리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늘 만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무엇이냐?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이 말씀대로 오셨고 사셨다가 죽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염두에 두고 기록한 복음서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말씀들을 그 어떤 복음서보다 훨씬 더 많이 인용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심지어 예수님이 당하신 고문들과 그리고 이 신문의 과정도 구약의 말씀이 이루어진 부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 부분을 이루기 위하여서 기록한 부분인 것처럼 나타나죠. 군병들과 사람들이 예수님을 희롱하고 조롱하는 모습은 이사야서 50장과 시편 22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시는 그 순간까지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성취하시기 위하여서 모든 고난과 죽음에 이르는 아픔을 참으셨습니다. 어디까지 참으셨는가? 이 땅에 창조주이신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피조물인 연약한 육신을 입고 오실 때부터가 이 고난을 시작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고난을 죽기까지 참으시고 순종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는가? 도대체 예수님께서는 창조주이신 분이 왜 그렇게 고난을 감수하시고 견디셨는가? 그 이유가 바로 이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순종하신 것이죠. 부활이요 생명이시라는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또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어떻게든 살리기 위해, 우리를 살려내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죽음까지 이르는 고통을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죽음보다 더한 고통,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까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시면서 십자가 위에서 그렇게 처절한 절규를 외치시면서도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으시고 죽음까지, 죽기에 이르기까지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영원한 형벌에 빠지게 되는 것을 더욱더 견디실 수 없으셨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의 죽음보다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을 더욱더 지켜보실 수 없으셨기에, 더욱 아파하셨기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으시고 그 십자가를 온전히 감내하시고 죽으셨습니다. 자신의 생명보다 신적인 권위보다 우리를 향한 사랑이 더욱 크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2000년 전 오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오직 완전한 하나님이시자 완전한 사람이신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혀있던 이 휘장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복음으로 인한 감격에 벅찬 하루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생애 최고의 명작이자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살아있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하루도 의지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믿는 자마다 영생을 누리게 될 것이라 약속하신 주님의 영원한 말씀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 천국을 사모하고 또 오직 예수님만을 소망하며 기쁨이 가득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